오.
수정이가 생일밥 사준다 해서 생일밥 사주는 사람 좋은 사람.
와. 와.
한번만 찍을게요. 이거 잠깐만 패딩 한 번만 미안해요.
예.
사진에 나와가지고 한 번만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둘 데가 없다.
나 이렇게 많이 계신지 몰랐네.
<laughs> 주말이라서요.
나 조용히 빨리 그냥 도망가야지 했는데.
네.
마스크 쓰고 온다면서. 마스크 쓰고.
그러려고 했는데 수정이랑 사진 찍기로 해서
와.
화장을 했어요. 그래서.
와, 다행이네요.
근데 카페가 너무 더운데 다들 안 더워요?
괜찮아요.
내가 걸어와서 그런가 봐.
걸어와서 그래요.
아니 오늘 망원동에 사람이 엄청 많던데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원래 어제 사실 몰래 올려다가.
아.
어제도 왔었어요.
아, 그래요?
어제도 왔었어요, 저도.
근데 스케줄.
했는데 근데 그 점심시간 잠깐 올려 했는데
어제 스케줄 있지 않았어요?
아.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다행히 좀 가까운 데여가지고 촬영장이.
오.
주차장이 너무 먼 거예요.
아.
매니저님이 차를 다시 갖고 오는 데만 점심시간이 끝날 것 같아가지고 못했어.
아.
그래서 오늘 얼른 왔어요.
덕분에 오늘 보내요.
덕분에 보네요.
약속은
잘 왔어요.
안 오는 줄 알았어.
아직 약속을 지켜요. 나는 약속은 지키는 사람.
역시 케이 누나.
역시.
역시 최고예요.
안 들킨 자신 있다 그랬는데
<laughs>
들어오자마자
화장을 해버렸어. 편지만 보고 얼른 가야 될 것 같아. 편지만 하고 편지만.
아.
가까운 시일에 또 봅시다.
그다음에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요.
아.
이거 한 번만 패딩도 다시 옆으로 할게요.
네.
수정이 하니까 수정이랑 저번에 몰빵가 사춘기 유튜브 나온 거.
아, 아 그때 그 안지영 선배님 맞아요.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수정이 생일 때도 뭐 사줬잖아.
네, 그때 생일밥. 그래서 저도 생일밥을 또 얻어먹습니다.
어디 갈까요? 뭐
아직 비밀이죠. <laughs> 어디 갈지도 비밀이야. 아마 아, 어제 제가 야외에서
감기 걸렸어요, 설마?
아이고.
계속 먼지를 너무 많이
감기 조심하세요.
네.
밤에는 추웠어가지고.
맞아요. 밤에가 좀 춥더라고요. 어제 제가 밤에 옷이 얇은 걸로 입고 찍었더니
격차가 심해서.
아, 어제
이거 사진 찍어주세요.
아, 마음껏
케이 덕분에 다 없어졌어요.
진짜?
쿠키 다
진짜 주민들도 와요?
네.
아, 와요?
네.
근데 오늘은 팬분들 많아서 돌아가셨어요.
그러겠다.
주민들 왔다가 꽉 차가지고
계속
팬분들이 많아서
놀라서 가셨어.
진짜 올 줄 몰랐네.
와야지.
난 믿고 있었는데.
네, 믿고 있었어.
네. 언제 올까 엄청 고민했지. 더 일찍 오고 싶었는데 제가 늦잠을 자서.
역시.
이게 사진 찍어 이렇게 싸납게 나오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팬미팅이요? 하고 싶다. 누구, 아.
너무 연하면 말씀.
아, 좋아요. 제가 커피를 잘 못 먹어서.
그거 갖고 와도 되는데.
여러분, 저는 수요일 만나러. 네,
맛있게 먹어, 저녁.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
빨리 퇴근해.
<laughs>